야, 도하 아시안 게임으로 이렇게 하나가 된 건 처음이야.
네 콘서트야 지금? 장난칠 거야? 뭐야 이거, 이 신발은 이거?
아, 이거 속초 운윤이님이 속초에 신발 가게를 냈잖니. 야, 거기 종류가 다양하더라, 다양해.
뭐가 다양한데?
야, 신발 밑창이 튼튼하더라, 튼튼해.
얼마나 튼튼하냐고.
야, 디자인이 세련됐더라, 세련됐어.
너 내 말 무시하냐?
야, 무시한다, 무시해.
<laughs> 참.
웃는다, 웃어.
아이! 그리고 신발 가게 뭐 파냐고!
아, 속초 운윤이님 신발 가게에는 신발 종류가 다양한데 운동할 때 신는 운윤이네 런닝화, 그리고 산에 올라갈 때 신는 운윤이네 등산화, 그리고 사랑이 야속할 때 신는 운윤이네 화초나, 그리고 머리 없는 애들이 신는 운윤이네 이덕화. 모발 모발 내 발은 평발.
아,
이야, 난 이런 류의 농이 재밌더라고. <laughs>
뭔 소리야 너 지금 이게 진짜 이 자식 말이야, 어? 아이, 뭐야 이거는?
아, 이거는 속초 운윤이님 신발 가게에서 제일 비싼 신발이잖니.
그래? 뭔데?
이거는 박효신이 신는 야생화야.